다운타운이야. 그래서 사는 거 맞네, 우리. 경찰 아저씨하고 같이 가.
개버리길에 있어. 개버리길이 있었는데 없어진 것 같아.
오, 오, nice. 못 일어나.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겨울은 한국의 겨울에 비하면 너무나도 따뜻한 곳이에요. 겨울에도 장미가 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겨울 같지 않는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블루스타펀은 삼 개월 전부터 시름시름 앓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만의 방법으로 요양 중입니다. 저희 집은 참 고사리과가 잘 안 되는 집이에요. 어떻게 하면 고사리 맛집이 될까요? 지금도 고민 중입니다. 캘리포니아의 건조한 날씨 때문에 습도 유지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주 스프레이 뿌려주고 공중습도 올리는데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햇빛이 잘 통하는 유리관 속에다가 넣고 이렇게 플라스틱 백을 얹어 놓으면 저만의 온실이 탄생이 됩니다. 원래 고사리과들은 큰 나무 그늘 아래에서 다른 나무에 붙어서 자라거나 바위 틈에서 자라기 때문에 빛은 많이 필요 없다고 해요. 그래서 그늘에서도 잘 클 수 있는 고사리인데요. 공중습도가 높기만 하면 햇빛이 없어도 얼마든지 성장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근경에서 새순이 쏙쏙 올라오고 있어요. 참 다행입니다. 새순을 올려줘서 제 마음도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요즘 블루스타펀 때문에 속상했었는데요. 그 마음을 달래주는 듯한 페페로미아 프로스트라타입니다. String of Turtles라고 거북이 등껍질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부릅니다. 다육식물하고 많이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저는 키워보니까 공중습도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분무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늘어지는 식물이라서 플란테리어 하기에도 좋고요. 잎이 대롱대롱 줄줄이 사탕처럼 잎이 매달리면서 크기 때문에 볼 때마다 너무너무 귀여워요.
꼭 앙증맞고 귀여워서 요즘 볼 때마다 심쿵심쿵하는 페페로미아 프로스트라타입니다. 새끼손가락 손톱보다 더 작은 잎에서 무늬가 나올 때 보면 너무너무 귀여워서 눈길이 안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뻐서 이렇게 만져보면 잎이 후두둑 후두둑 잘 떨어지네요. 그럴 때 떨어진 잎을 흙 위에다가 살포시 얹어 놓으시면 거기서 다시 뿌리를 내리고 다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 저희 집에서 가장 가장 잘 자라고 있는 순둥이 스노우캡 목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번식 방법도 세상 쉬운 물꽂이, 줄기를 잘라서 물에다가 꽂아 놓으시면 뿌리도 금방 내려줍니다. 저는 물 주는 거를 참 좋아해서 식물을 과습으로 저세상으로 보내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과습만 피하시면 여러분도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오늘은 딸이 키우고 있는 레몬 싱고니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오래간만에 딸 방에 들어가서 얼마나 잘 키우고 있나 하고 살펴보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완전 정글이 되었습니다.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딸아이가 키우는 거라서 비료도 하나도 안 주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물만 갈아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느새 엄청 엄청 무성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물꽂이 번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것 좀 보세요. 뿌리가 너무너무 많이 자랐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얀 뿌리도 새롭게 나오고요. 제가 한 두 달 전에 뿌리는 한번 잘라준 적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이렇게 변한 줄 몰랐습니다. 먼저 깨끗하게 씻어서 올게요. 그리고 씻다 보니까 중간에 공중뿌리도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물꽂이 할 때 식물을 잘라야 하니까 일단 가위나 칼을 소독 꼭 해주시고요. 싱고니움 줄기를 자르실 때 보시면 하얀 진액을 보실 수 있어요. 그건 독성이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장갑을 끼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그냥 사용하실 때는 손에 묻지 않도록 조심조심 하시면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도 없애고 실내 습도 조절 기능도 우수하고요. 음, 열대식물이라서 추위에 좀 약하긴 하지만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 한 십오 도 정도 유지시켜 주시면 건강하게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저희 딸아이도 비료 하나 안 주고 잘 키운 거 보니까 누구나 잘 키우실 수 있는 쉬운 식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쉬운 번식 방법, 줄기 잘라 물에다가 꽂는 물꽂이. 물꽂이로 인해서 저는 싱고니움 부자 되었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